방금 전에 그 경기는요, 지금 에러난 <laughs> 그런 경기입니다. 지금 같은 유닛끼리 해설을 하면은 이 마법을 쓸 경우에는 에러가 나는 그런 튕기는 거랍니다. 아직 버그가 있기 때문에 지금 관전 저도 갑자기 튕겨서 지금 참 의아해하네요. 지금 다시 재경기를 갖게 됐습니다. 누가 누군지 확인해 볼까요? 지금 예. 치왕님이 위고 멸왕님 또 아래군요. 예. 지금 파이터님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 4강은 다시 이제, 예, 지금 두 명이 원로가 하고 있고요. 지금 예, 들어갔죠? 예, 공격을 하겠죠. 건물 이렇게 되면요. 예. 바로 나왔습니다. 지금 파이터님하고 지금 북부님이 하셔야 되는데 지금 잠깐 어디 가신 모양이에요. 그래서 지금 좀 대타를 이용했습니다. 원활한 진행을 해야겠죠. 예, 지금 지금 데몬 안에 집어넣고요. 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가 들어가고요. 이쪽 4개만 들어가네요. 지금 자원적인 거에 한번 볼까요? 지금 민간인 302, 예, 지금 민간인이 241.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이쪽이 조금 더 빨리 멀티를 해야겠네요. 예, 상대적으로 봤을 땐요. 지금 데몬이 빨리 나왔고요. 오늘 무조건 4강 치르야죠. 예, 지금 상대방이 지금 레벨 2까지 갔고요. 서로 이제 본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예, 지금 교전이 벌어질 것 같은데요. 이건 좀 너무 무모한 그런 경기 교전인 것 같네요. 레벨 3이 두 분 다 지금 너무 빌드가 똑같습니다. 이 국기를 통해서 보시면 이 국기가 흑마라는 걸 뜻합니다. 흑마죠. 지금 늑대인간을 뽑아서 어떻게든 역전의 발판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데모님의 지금 뭐죠? 예, 멸왕인가요? 예, 헷갈립니다. <laughs> 치왕, 멸왕님이 아니고요. 예, 치왕님. 예. 왜 왕이죠? 아, 좀 신화도 괜찮은데요. 예, 지금 왕이랍니다. 치왕님. 수치스러운 왕인가요? <laughs> 이런 식으로 늑대인간 숨겨놓고 있고요. 아, 지금 들켰을 것 같기도 한데요. 아, 아직 안 들켰군요. 들켰을 것 같기도 합니다. 아, 지금 이쪽으로 가는 거 보니까, 예, 지금 늑대인간의 지금 최후의 보루를 지금 어떻게든 없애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늑대인간 강력하죠? 예, 그걸 보자마자, 예, 확인했죠. 도망가야겠죠. 어떻게든 괜히 각격파 당해서 안 되기 때문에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멸왕님께서 지금 레벨 4까지 언제쯤 가나요, 지금? 아, 레벨 4까지 왔군요, 벌써. 네. 멀티를 못하도록 이렇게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디펜스가 25입니다. 24죠? 엄청납니다. 예, 지금 아예 본진까지 들어왔는데요. 예. 지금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체력을 회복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본원을 왔기 때문에, 네, 저희 거의 이 경기는 이제 뒤집을 수 없는 그런 경기까지 간 것 같습니다. 자원적인 면에서도, 예, 지금 정찰하고 멀티까지 가고 있고요. 입구까지 막아버리고 있고요, 지금. 예. 금세 체력을 회복하죠. 예, 이런 게 좀 좋은 점이 같은데요. 지금 제가 3차전을, 예, 1차전, 3차전 인계를 할까요? 물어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우선은 상대방의 본을 제거해야겠죠. 지금 데몬을 통해서요. 지금 서로 레벨 3하고 2이기 때문에 도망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26이고, 26이고. 좀 체력적인 면에서 차이가 좀 많이 나는군요. 172, 178, 예, 6 정도가 차이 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좀비를 통해서 어떻게든 지금 활로를 찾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우선 이 본원을 없애는 게 중요하겠죠. 디펜스가 25기 때문에 지금 손폭탄도 절묘하게 잘 쓰시는 것 같네요. 지금 컨트롤 하시는 거 보니까 손폭탄 하나 두 개 근처에 가서 떨어뜨리고, 자기 좀비한테 아무 피해도 없고 이런 식으로, 서로 같은 생각 하시는 것 같아요. 두 분 다 생각이 너무 똑같습니다. 지금. 다행이네요. 정말 다행이네요. 거의 체력으로 봤을 때 좀비 같은 경우는 지금 85죠. 85인데 디펜스가 9이기 때문에 거의 한 100 정도의 손폭탄을 타는 것 같네요. 지금. 만약 갔다가 손폭탄이 맞을 것 같은데요. 죽진 않네요. 역시 지금 60 정도 있기 때문에. 번호를 이런 식으로 제거하는군요. 예, 정말 머리 좋습니다. 지금 게다가 이 데미지를 봤을 때는 스플래시 데미지네요. 스플래시 데미지 때문에 주위는까지. 게다가 이 바로 앞에 이 지역을 바로 점령해 버렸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나오고 있네요. 지금 해골도 빨리 나오고 있고요. 해골도 계속 뽑고 있죠. 해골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이렇기 때문에 지금 앞에도 본을 그냥 내비두죠. 예, 지금. 예, 게다가 이제 이 데미지가 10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데미지 주는 거 봤을 때는 좀비가 한 방에 죽는 거 그걸 봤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지금 이쪽 분은 지금 안쪽을 다 점령했어요. 유령 나왔네요. 어쨌든 테크를 빨리 타서 게다가 이제 본진 안을 다 점령했죠. 그에 비해서 지금 이들 먹었군요. 예, 3개씩 먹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진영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치왕님이 아주 엄청나게 유리해 보이시네요. 모두를 감싸 안고 게다가 이렇게 방어 타워까지 했으니, 예, 이거 뚫기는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다른 쪽에 멀티를 해가지고 활로를 찾아보는 쪽이 훨씬 나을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하다가 유인 낭비만 시키는 것 같고요. 지금 어떻게든 최종 테크인 그 최고의 유닛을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기사죠. 기사를 뽑던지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지금 리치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유령이 레벨 5가 됐기 때문에 리치를 통해서 어떻게든 활로를 찾아보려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psionic storm 같은 그런 기술을 쓰는 건데요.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전직을 하고 있습니다. 전직이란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스타크래프트 뭐죠? 그 RPG에 나오는 그런 형태를 하고 있고요.
좀 상당히 다급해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리치를 빨리 뽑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이 워낙 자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5개, 3개, 5개 집어넣을 수 있죠. 그에 비해서 이쪽은 3개, 5개, 4개 이렇게 <laughs> 하기 때문에 본진 안 먹는 것 같네요. 이런 데도 세 군데밖에 못 캐고 있고요. 지금 좀 있으면 민간인도 다 좀 떨어질 것 같고요. 그에 비해서 이쪽은 조금 풍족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아직도 300, 186 이런 식으로. 두 분은 생각 같으세요. 유령이 레벨 7까지 됐습니다. 레벨 10까지 만들어서 특별한 유닛을 만드는 거 아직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피해가 미미하네요. 지금. 네, 지금 콩콩이 나왔습니다. 스플래시 데미지로 이제 하는 거죠. 지금 예, 허무하게 잃었죠. 리치가 많은 걸 봤으면은 예, 우선 이쪽을 먹겠다 이런 생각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쪽을 우선이라도 먹어야겠죠. 지금 예, 이쪽을 점령했습니다. 좀 하나가 정도가 차이가 나고 있군요. 예, 지금 깃발이 보이시죠? 예, 흑마라는 그런 표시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손폭탄 다 쓴 그런 이제 좀비들을 이제 주위에다가 뿌려놓고 있죠. 게다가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멀티 할 만한 지역에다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면 서로 붙여놨네요, 건물을요. 이건 피해를 안 입는군요. 건물끼리는요, 이제 유닛끼리 하고요. 엄청납니다. 지금 해골 기사까지. 지금 제가 봤을 때 지금 멸왕님이 상당히 불리할 거라 생각했는데 정말 참 뜻밖이네요. 예, 심지어 컹컹도 뽑고 있고요. 편리한 컹컹이죠. 컹컹 해가지고 예, 스플래시 데미지를 입히는 것 같네요. 지금 데미지를 보니까요. 예. 이거 왠지 역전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컹컹 하고 있고요. 지금 또 좀비가 많아요. 지금 좀비가 레벨 8까지 갔습니다. 좀비 이렇게 레벨 많이 올리시는 이유가 뭔지 지금 <laughs> 모르겠어요. 특별한 기술 있나봐요. 또 컹컹 대단한데요. 예. 예, 지금 스플래시 같은 데미지를 하고 있는데, 예, 지금 30, 예, 30씩 40씩 데미지를 입고 있고요. 지금. 이걸 어떻게 지켜야겠죠. 예, 이걸 하기 위해서 한 건데, 예, 지금 역시 치왕님이 이번 경기를 왠지 잡아갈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예, 레벨 10까지 만드시는 것 같아요. 좀비를요 지금.
아, 지금 또 멀티를 가져갈 뻔했던 거를 취소시켰네요. 지금 멀티 가져가던 중이었는데요. 지금 뭐 이제 상당히 불꽃쇼까지 하고 있죠. 지금 데몬 위에 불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체력이 더 세지죠. 뭐로 변신하는 거죠? 레벨 9가 됐습니다. 유령이 레벨 9가 됐기 때문에 유령이 레벨 5가 되면 리치죠? 예, 리치입니다. 리치가 레벨 10이 돼, 뭐, 이 기준이 거의 10하고 5더라고요. 기준이. 지금 레벨 10이 돼서 지금 변신하는 것 같습니다. 거의 뭐 전직은 무료죠. 예, 무료입니다. 레벨업만 하면요. 지금 총 5개의 건물을 다 자기 거로 소유하고 계시고요. 지금 자원점에서나 인구수에서나 64죠. 지금 64에 90이고요. 38이고 거의 2배 정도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이 흑기사가 차이가 좋다고 하더라도 지금, 예, 지금 이건 점령 중이고요. 점령 중이죠. 유닛이 안 나왔는데 밑에 빨간 표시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쪽 같은 경우는 점령을 했습니다. 아주 간신히요. 지금 빨리 점령했네요. 생각보다. 예, 지금 리치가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 마나가 꽉 차있죠. 아, 지금 컹컹이가 또 왔습니다. 아, 컹컹이죠. 엄청나게 센 것 같아요. 왠지 상대방도 리치를 뽑았군요. 아, 리치를 갔습니다. 예, 좀 레벨 10까지 해서 뭔가 <laughs> 할 것 같았는데 지금 전혀 아니네요. 예, 64, 42죠. 67, 102까지 갔습니다. 지금 자원적이면서 월당이 때문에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하나 볼까요? 아, 여자가 나오는군요. 예, 여자 거의 티켓 그 여자분, 그런 예쁜 여자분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데몬의 불꽃쇼까지 했기 때문에 지금 체력이 한 30각, 60가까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거의 170이었는데 위에 불꽃 달면 한 20 정도, 30 정도 늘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불꽃 하나, 이게 불꽃 단 거 세 마리 다 집어넣기 때문에 이걸 때 파괴시키려고 하면 정말 힘들 것 같네요. 예, 우선 시간을 계속 때우기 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번호를 짓고 있고요. 어쩔 수 없이 지금 공중으로 가게끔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땅 따먹기도 성공한 것 같고요. 지금. 예, 지금 다 먹고 있네요. 땅을 아주. 예. 게다가 이렇게 또 방어타워까지 쳤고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오던지 이쪽으로 오던지 어떻게든 뭐 하겠다 이러는 것 같은데 여자를 막 집어넣네요. 여자가 자원을 잘 캐나봐요. 예, 지금 여자가 팍팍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뭐죠? 아, 지금 해골 바가지를 뽑고 있네요. 해골 바가지 그런 저 해골 기사죠. 여기는 왜 안 뽑죠? 그래서 인원수가 90까지 갔기 때문에 게다가 레벨이 9죠? 아, 레벨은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형태를 봤을 때는. 리치도 9고요. 지금 지금 뭐 전맵을 아예 뭐 2대8로 지금 2대8 가르마처럼 아주 가져가고 계시네요. 지금 2대8로 가져가기 때문에 여기서 먹어야겠죠. 최대한 빨리. 아, 먹었군요. 예, 지금 점령 중은 아닌 것 같은데요. 국기가 있긴 있는데 66, 58 거의 인원수에서 2배 이상 차이 나고. 아, 계속 리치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계속, 예, 원거리 항의 시위를 하고 계신데요. 지금. 그렇죠. 이 타만 해도 저 공연이 그렇게 센 편 아니네요. 이 세 마리 집어넣은 걸 한 마리 집어넣은 차이. 옆에서 지금 해골기사가 지금 도끼를 돌리고 있습니다. 예. 서큐버스가 나왔죠? 네. 거의 저 티켓용. 예. 아, 저는 서큐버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힐이죠. 힐링을 주고 있는데 그 흑마 악령에서는 마녀가 있고요. 뭐죠? 해방군에서는 저기 정령사인가요? 아, 근데 그놈 남자더라고요. 예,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서큐버스, 아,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서큐버스가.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심지어 이런 타워까지, 본월까지도 거의 생명체가 치기 때문에 서큐버스가 많이 나오면 이제 거의 이걸 다 살려주죠. 최종 테크 비행기를 갈 수밖에 없게끔 만들 것 같은데요. 지금 뭐 도끼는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못 깰 것 같습니다. 지금 차라리 데몬 좀 선택하시는 게 낫고요. 이쪽 길로 이렇게 쑥 가서 이제 쑥 가가지고 이쪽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뭐죠? 이런 기이한 그 좀 뭐죠 저 그 뭐죠? <laughs> 좀 느끼하게 생긴 이런 도플갱어란 그런 나왔죠. 레벨 10짜리가 갔는데도 지금 순식간에, 예, 이걸 뚫어야 되는데 이걸 못 뚫는 게 지금 한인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철저한 교전이 벌어진 것 같은데요. 아, 지금 도발된 게 오히려, 예, 지금 도발 안 한 쪽이 훨씬 날 뻔했던 그런 게 되겠습니다. 지금 도발을 괜히 한 것 같아요. 117입니다. 뭐 겁나는 게 없죠. 이제 뭐 건물 다 점령하고 레벨 11까지 올라갔습니다. 본도 지금 레벨에서 좀 딸리고 있네요. 왜 안 가죠? 이쪽 거 같이 끌고 갔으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왜 가만히 있죠? 지금 좀 이해가 좀 안 되는데요.
마지막 빌딩 될 것 같네요. 한번 쓱 밀어보겠죠? 예, 전체일 같은 그런 건물인데. 아, 이거 아직 교진 끝나려면 좀 멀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인구수가 2배라고 하더라도 2배 이상이죠. 2배 정도 되다 하더라도 지금 하이템플러 같은 유닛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언제쯤 결론이 날지 모르겠고요. 지금 아, 지금 뺑뺑이 돌리고 있죠? 예, 뺑뺑입니다. 지금 드래곤 뽑고 있습니다. 예, 예, 돈이 많아요. 예, 돈이 많다는 뜻이겠죠. 뺑뺑이를 돌린다는 거는. 이번 경기는 어떻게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도플갱어의 특별한 기술이 뭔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레벨 4까지 올렸고요. 아우, 너무 예쁩니다. 예, 지금 제 스타일이에요. 왜 도플갱어가 찍히죠? 이 비가 서플 뭔가 이상합니다. 지금 버그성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저는 서큐버스 찍었는데 도플갱어가 됩니다. 아, 뭐, 예, 마지막으로 힘으로 밀어붙이겠죠. 이게 왜 여기 있죠? 지금. 예, 이런 건 상대가 안 되죠. 많은 유닛을 쏟아붓는데 이게 좀 안타깝습니다. 좀 아까 전에 진작 썼어야 되는 건데 계속 각개격파가 되고 있어요. 해골기사가 해골한테도 지금 밀리는 그런 추세가 보이네요. 지금 레벨 14이기 때문에 지금 드래곤 나왔습니다. 지금 자기한테도 피해가 있네요. 드래곤 같은 경우는. 예. 한 방이죠. One shot one kill 32. 데미지를 보겠습니다. 이게 거의 뭐 무반동 데미지 같은데요. 아, 이 데미지를 하더라도 이렇게 주위에 또 이런 식으로 오로라 같은 게 생깁니다. 오로라 같은 게 생길 때, 예, 그냥 데미지 36이 아닌 모양입니다. 지금 이 게임 여기서 지치겠는데요. 두 방에, 예, 지금 두 방에 지금 사탄 나왔습니다. 사탄이죠. 사탄하고 예, 사탄 잡혔나요 벌써? 아니면 사탄 있군요. 멋집니다 사탄. 예, 그냥 끝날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서큐가 나와가지고 또 이제 치료하고 있죠. 아, 사탄이 죽었습니다. 이런, 어떡하죠? 아, 예, 소환했군요. 다행히. 예, 지금 뭐 데몬을 얻게 되면 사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변신까지 했는데, 어우, 지금, 어우, 흑골기사가 레벨 11. 뭔 괴상한 게임이죠? 예, 사탄의 전체를 많이 했는데, 예, 서큐버스가 있죠. 아우, 딱 예뻐요. 왜 도플갱어가 되냐고 말이죠.
아, 이거 제가 봤을 때 이번 경기는 어쩔 수 없습니다. 도플갱어는 이거 왜 만들었죠? 뭡니까 도플갱어? 아주 생긴 것도 많이 만들고. 네, 해골기사가 아주 전멸당하고 있습니다. 네, 뭐 늑대인간으로 뚫어볼 생각하셨는데 두 방이면 웬만하면 다 죽네요. 마지막 발악하고 있습니다. 아유, 전기 결승전이기 때문에. 아, 사탄이 지금 전체를 때리는데 지금 사탄 판타그램이죠. 예, 판타그램까지 막 맞고 있는데 지금 뭐 순간이동하고 뭐 그러는데요. 지금 지지네요. 네, 좋습니다. 엄청 버티는 경기예요. 좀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근데 손을 막 흔들고 있어요.